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프리카의 한 나라의 공항 전체가 낯선 언어로 뒤덮였습니다. 그 언어는 영어도 불어도 아닌 한글이었습니다. 그 순간 내 운명이 바뀔 줄은 몰랐어요. 저는 한글을 보고 가슴속이 뜨거워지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어요. 절망뿐인 가족에게 희망을 안겨준 한글의 위대함을 함께 확인해 보시죠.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작은 채널이지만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욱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해당 이야기는 실제 이야기를 바탕으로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각색하였음을 안내드립니다. 오늘의 감동일주 출발합니다. 저는 국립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 루시 와케사입니다. 나이로비 국제공항을 지날 때마다 늘 같은 풍경을 봤었는데 오늘은 달랐습니다. 안내판 곳곳에 이상한 글자들이 붙어 있었어요. 영어도 스와힐리어도 아닌 마치 원과 네모, 직선들이 조합된 신비한 기호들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농담 삼아 외계 문자 같다고 수군거리고 있었어요. 몇몇은 웃으면서 사진을 찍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그 글자들이 전혀 우스꽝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가슴이 뭉클해지면서 눈물을 삼켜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 문자가 저와 제 아들 사무엘에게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말이에요. 일 년 전만 해도 이런 글자는 제게 아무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저 세상 어딘가에 존재하는 수많은 언어 중 하나일 뿐이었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이 글자 하나하나가 제 아들의 생명과 직결되어 있고 저희 가족의 절망과 희망을 동시에 품고 있어요. 사람들이 신기해하며 바라보는 그 문자들은 사실 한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한글이 어떻게 우리 가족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는지 아무도 상상할 수 없을 거예요. 공항 대합실을 지나면서 저는 그동안 겪었던 일들을 차례로 떠올렸습니다. 평범했던 일상이 어떻게 무너졌고 절망 속에서 어떤 희망을 발견했는지를요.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 바로 이 한글이 있었다는 사실이 새삼 놀라웠어요. 저는 나이로비 국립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매일 환자들을 돌보며 생명의 소중함을 체험하지만 제 아들의 병을 통해 더욱 깊이 깨달았어요. 언어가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생명을 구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 공항에 걸린 한글 안내판들을 보면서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다국어 서비스가 아니에요. 이것은 두 나라, 두 문화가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의 결과이고 무엇보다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점에 저희 가족이 있었다는 게 여전히 믿기지 않아요. 제가 왜 한글을 보면 그렇게 생각하는지, 우리 가족의 삶을 바꿔놓았는지 이야기 드릴게요. 매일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 병원으로 향하는 것이 제 일상이었어요. 남편 데이비드는 시내를 오가는 버스기사로 일하고 있고 아들 사무엘은 올해 열 살이 되었습니다.
우리 집은 나이로비 외곽의 작은 동네에 있어요. 벽돌로 지은 단층집이지만 마당에는 망고나무 한 그루가 자라고 있고 사무엘은 그 나무 그늘에서 친구들과 축구를 하곤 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넉넉하지 않았지만 가족 모두 건강하고 서로를 아끼며 살았어요. 사무엘은 정말 활발한 아이였습니다. 학교에서 돌아오면 숙제는 뒷전이고 친구들과 뛰어다니기 바빴죠. 저녁 식사 시간이면 그날 학교에서 있었던 일들을 신나게 들려주곤 했어요. 수학 시험에서 좋은 점수를 받았다거나 체육 시간에 골을 넣었다거나 하는 소소한 이야기들이었지만 저희 부부에게는 그보다 더 소중한 것이 없었습니다. 남편 데이비드는 성실한 사람이에요. 매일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버스 차고지로 향하고 밤늦게 돌아와서도 피곤한 기색 없이 사무엘과 놀아주었습니다. 주말이면 가족과 함께 교회에 가거나 근처 공원에서 피크닉을 즐겼어요. 특별할 것 없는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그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때는 몰랐습니다. 병원에서의 제 일은 힘들었지만 보람이 있었어요. 환자들이 회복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이 일을 선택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특히 아이들을 돌볼 때는 더욱 그랬습니다. 아픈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면 집에 있는 사무엘 생각이 났고 더욱 정성껏 간병했어요. 동료 간호사들과도 화목하게 지냈습니다. 점심시간이면 서로의 가족 이야기를 나누고 때로는 육아 고민을 상담하기도 했어요. 그 중에서도 마리아와는 특히 친했는데 그녀도 저처럼 열 살 난 아들이 있어서 공통 화제가 많았습니다. 저희 가족의 꿈은 소박했어요. 사무엘이 건강하게 자라 좋은 교육을 받게 하는 것, 언젠가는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이사하는 것, 그리고 노후에 평안히 지내는 것이었습니다. 거창한 꿈은 아니었지만 그 꿈들이 하나씩 이루어지길 바라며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았어요. 하지만 인생이란 참 예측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작년 겨울 우리의 평범하고 행복했던 일상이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우리 가족에게 그런 시련이 닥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건강했던 사무엘이 갑자기 아프기 시작한 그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그날은 유난히 추운 겨울밤이었어요. 사무엘이 갑자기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한다며 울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감기 때문인 줄 알았어요. 겨울철이면 아이들이 자주 걸리는 흔한 병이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증상이 심해졌습니다. 사무엘의 숨소리가 거칠어지고 조금만 움직여도 헥헥거렸어요. 평소라면 밤늦게까지 뛰어다니던 아이가 소파에 누워 힘없이 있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번갈아가며 사무엘의 등을 쓰다듬어주며 밤을 지새웠어요. 다음 날 아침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서 병원으로 데려갔습니다.
제가 일하는 국립병원의 소아과에서 초진을 받았는데 담당 의사는 천식 가능성이 높다고 했어요. 천식이라면 관리할 수 있는 병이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기본 치료를 받아도 사무엘의 상태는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점점 악화되기만 했습니다. 밤마다 숨쉬기 힘들어하는 아들을 보며 저는 간호사로서의 경험을 총동원해 원인을 찾으려 했지만 뚜렷한 답을 얻을 수 없었어요. 두 번째 정밀 검사 결과를 받던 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표정이 심각했어요. 천식이 아니라 희귀성 폐질환이라는 진단이 나왔거든요. 의학 용어로는 특발성 폐섬유화증이라고 하는데 폐 조직이 점점 딱딱해지면서 호흡 기능이 떨어지는 병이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 병의 치료법이었어요. 특별한 치료 장비 없이는 점점 악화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나이로비의 의료시설로는 한계가 있어서 해외의 첨단 장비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 순간 저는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습니다. 간호사로 수년간 일하면서 수많은 환자와 보호자를 만났지만 제가 그 입장이 되어보니 전혀 다른 느낌이었어요. 의료진의 설명이 귀에 들어오지 않았고 앞이 캄캄했습니다. 사무엘은 아직 열 살밖에 안 된 아이인데 이런 병에 걸릴 줄 누가 알았겠어요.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진단 결과를 알려드렸을 때 데이비드도 말을 잃었어요. 한참 동안 침묵이 흘렀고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습니다. 사무엘은 자신의 병이 얼마나 심각한지 모른 채 힘없이 누워 있었어요. 그날 밤부터 저희 부부는 인터넷을 뒤져가며 이 병에 대한 모든 정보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치료법, 치료장비, 해외 사례 등 닥치는 대로 검색했어요. 며칠간의 조사 끝에 가장 효과적인 치료기기가 한국에서 제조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저희에게 너무나 먼 곳이었어요. 지도에서나 봤을 뿐 직접적인 연관은 전혀 없던 나라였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 한국은 저희 가족에게 희망의 땅이 되었습니다. 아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가능성이 그곳에 있었으니까요. 한국 장비에 대한 정보를 찾은 후 저희는 곧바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병원 원장님께 상황을 설명드렸고 다행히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어요. 병원 차원에서 장비 도입을 검토해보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때만 해도 곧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장비 가격이 상상을 초월했거든요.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큰 금액이었고 병원에서도 쉽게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었습니다. 며칠간 고민하던 원장님은 결국 예산상 어렵다고 하셨어요. 절망에 빠져 있을 때 뜻밖의 도움의 손길이 나타났습니다. 병원 동료들이 자발적으로 모금을 시작한 거예요. 마리아가 먼저 제안했고 다른 간호사들과 의사들도 하나둘 동참했습니다.
각자 형편에 맞게 조금씩이지만 그 마음이 정말 고마웠어요. 친척들도 도와주셨습니다. 시골에 계신 양가 부모님들께서 평생 모아두신 적금을 내어주셨고 형제자매들도 각자 할 수 있는 만큼 보태주었어요. 심지어 사무엘의 담임 선생님도 학교에서 작은 모금을 해주셨습니다. 육 개월간의 노력 끝에 드디어 장비를 주문할 수 있었어요. 그 과정에서 한국 회사와도 직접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담당자분이 케냐 상황을 이해하고 최대한 할인해 주셨습니다. 국제 배송까지 신경 써주시는 모습에 감동받았어요. 장비가 도착하던 날의 설렘은 지금도 생생해요. 커다란 박스가 병원에 도착했을 때 저희 가족뿐만 아니라 병원 직원들도 모두 모여들었습니다. 드디어 사무엘을 치료할 수 있다는 기대감에 가슴이 뛰었어요. 하지만 박스를 열어보는 순간 새로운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매뉴얼이 전부 한글로만 쓰여 있었거든요. 영어 버전은 물론이고 다른 언어 번역본도 없었어요. 장비 자체의 모든 표시와 인터페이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간호사로서 수많은 의료기기를 다뤄본 제가 봐도 버튼 하나 제대로 찾을 수 없었어요. 전원을 켜는 것조차 어려웠거든요. 한글이라는 문자는 저에게 완전히 외계어나 다름없었습니다. 동그라미와 네모, 선들이 조합된 신비한 기호들이었죠. 기술자를 불러봐도 마찬가지였어요. 장비의 구조는 이해할 수 있지만 정확한 작동법을 알기 위해서는 매뉴얼이 필수였거든요. 잘못 조작하면 오히려 환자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는 얘기에 함부로 만질 수도 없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분노와 절망감에 사로잡혔어요. 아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장비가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사용할 수 없다니요. 마치 보물상자의 열쇠를 잃어버린 기분이었습니다. 한국어라는 언어가 저희에게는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껴졌어요. 사무엘의 상태는 계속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호흡곤란이 더 심해졌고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서 누워있는 시간이 늘어났어요. 시간은 흘러가고 있는데 장비는 사용할 수 없는 상황이 너무나 답답했습니다. 그때 저는 처음으로 언어의 장벽이 얼마나 높고 견고한지 절실히 깨달았어요. 절망에 빠져있던 저희에게 마지막 희망은 한국대사관이었습니다. 솔직히 큰 기대는 하지 않았어요. 외교관들이 개인의 의료 문제까지 신경 쓸 여유가 있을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용기를 내서 전화를 걸어보았습니다. 전화를 받은 직원분은 제 상황을 차근차근 들어주셨어요. 사무엘의 병에 대해서도 한국 장비에 대해서도 자세히 물어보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다시 연락을 주겠다고 하셨는데 그때까지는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정말로 사흘 뒤에 전화가 왔습니다.
대사관에서 직접 병원을 방문하겠다는 연락이었어요. 그것도 혼자가 아니라 한국의 의료 전문가와 한글 교육 담당자까지 함께 온다는 거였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정말 믿기지 않았어요. 약속한 날 세 분이 정시에 병원에 도착하셨습니다. 김영사님이라는 분과 박 박사님, 그리고 이 선생님이셨어요. 김영사님은 케냐에서 근무한 지 삼 년째라서 현지 상황을 잘 아셨고, 박 박사님은 한국에서 의료기기 전문가로 일하다가 케냐 지원 프로젝트로 파견 나오신 분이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이 선생님이었어요. 한국어 교육 전문가로 아프리카 각국에서 한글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계셨거든요. 처음에는 왜 한글 선생님까지 오셨나 했는데 나중에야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박 박사님은 장비를 보자마자 전체적인 상태를 점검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차근차근 작동 방법을 시연해 주셨습니다. 한글로 된 매뉴얼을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해 주시는데 정말 전문가다운 모습이었어요. 복잡해 보이던 장비가 그분 손에서는 마법처럼 움직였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그 다음이었어요. 박 박사님이 장비 사용법을 가르쳐 주시는 동안 이 선생님은 한글 기초교육 자료를 준비해 오셨다는 걸 알려주셨거든요. 장비에 쓰인 한글 단어들을 중심으로 특별히 만든 교재였습니다. 김 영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장비 사용법만 일회성으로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는 루시 간호사님이 직접 한글을 익혀서 매뉴얼을 읽을 수 있게 되면 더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스스로 해결할 수 있잖아요. 그분들의 접근 방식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한 기술 지원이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 온 것이었거든요. 저희가 한국어를 배워서 스스로 장비를 관리할 수 있게 하려는 거였습니다. 이 선생님이 준비해온 교재는 정말 체계적이었어요. 한글의 기본 구조부터 시작해서 의료 용어까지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장비에 자주 나오는 단어들은 따로 정리해서 우선순위를 매겨놓으셨더라고요. 그날 오후 내내 저는 세 분과 함께 시간을 보냈습니다. 박 박사님께서는 장비 작동을 반복해서 시연해 주셨고, 저도 직접 따라해 볼 수 있었어요. 이 선생님은 한글 교육의 첫 단계를 시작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감동적이었던 것은 그분들의 마음가짐이었어요. 멀리 한국에서 온 분들이 케냐의 한 아이를 위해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시다니요. 단순한 업무가 아니라 진심으로 도우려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사무엘에게 그날 있었던 일을 얘기해줬어요. 한국에서 온 분들이 널 도우러 왔다고, 이제 곧 나아질 거라고 말해줬더니 사무엘도 환하게 웃었어요. 오랜만에 보는 아이의 밝은 표정이었습니다.
그분들과의 만남은 단순한 의료 지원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서로 다른 나라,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인간적인 유대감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사건이었거든요. 선생님의 한글 교육이 시작된 후 저는 매일 병원 업무가 끝나면 한 시간씩 공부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어려웠어요. 한글이라는 문자 체계가 영어나 스와힐리어와는 완전히 다른 방식이었거든요. 이 선생님은 한글의 기본 원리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주셨어요. 자음과 모음이 조합되어 하나의 글자를 만든다는 설명을 들었을 때 처음에는 복잡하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며칠 공부하다 보니 오히려 매우 논리적이고 체계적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특히 놀라웠던 건 한글의 과학성이었습니다. 자음은 발음할 때 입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는 설명을 들었을 때는 정말 신기했어요. 기역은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이고 니은은 혀끝이 잇몸에 닿는 모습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발음의 원리까지 담고 있다니 한글을 만든 사람이 정말 천재였나 봐요. 첫 주에는 자음과 모음을 외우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아, 어, 오, 우. 마치 어린아이가 되어 처음부터 글자를 배우는 기분이었어요. 간호사로서 의학 용어는 수없이 알고 있지만 이렇게 기초부터 문자를 배우는 건 처음이었습니다. 둘째 주부터는 글자를 조합하는 연습을 시작했어요. 가, 나, 다. 간단한 글자들이 만들어지는 걸 보니 마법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한 글자 읽는데도 몇 초씩 걸렸지만 점점 속도가 붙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의료 장비와 관련된 단어들이었습니다. 전원, 설정, 시작, 정지, 온도, 압력 같은 기본 단어들부터 익혔어요. 이 선생님이 장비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들을 따로 정리해 주셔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삼 주째가 되자 드디어 장비의 기본 메뉴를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어떤 기능인지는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한국어가 저에게 의미 있는 언어로 다가왔어요. 박 박사님은 일주일에 두 번씩 병원에 오셔서 장비 사용법을 점검해 주셨습니다. 제가 한글 실력이 늘어가는 걸 보시고는 정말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점점 더 복잡한 기능들도 가르쳐 주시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저는 매뉴얼의 기본적인 내용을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물론 모든 단어를 아는 건 아니었지만 문맥으로 추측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드디어 사무엘의 첫 번째 치료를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치료 장비를 작동시키는 그 순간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 한글로 된 화면을 보면서 단계별로 설정을 맞춰나갔거든요. 몇 주 전까지만 해도 완전히 이해할 수 없던 글자들이 이제는 저에게 명확한 지시를 주고 있었어요. 사무엘의 호흡이 점점 안정되는 걸 보면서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아이의 숨소리가 편해지고 얼굴에 혈색이 돌아오는 모습을 보니 그동안의 고생이 모두 보상받는 기분이었어요. 한글이라는 언어가 정말로 제 아들의 생명을 구해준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저는 한글 공부를 계속했어요. 이제는 의무감이 아니라 진정한 호기심 때문이었습니다. 이 아름다운 문자로 어떤 이야기들이 쓰여져 있을까, 한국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갈까 궁금해졌거든요. 무엇보다 놀라웠던 건 한글을 배우면서 제 시야가 넓어졌다는 점이었어요. 단순히 의료 장비를 다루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상으로 통하는 문이 열린 느낌이었습니다. 이 선생님께서 한국은 이런 우수한 문자를 바탕으로 짧은 기간에 놀라운 발전을 이뤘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언어 하나를 배우는 것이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줄은 몰랐습니다. 제가 한글을 배워서 사무엘을 치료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이 병원 전체에 퍼지자 동료들의 반응이 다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신기해하는 정도였어요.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의료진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관심을 보인 건 마리아였어요. 그녀는 제가 한글 공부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자신도 배워보고 싶다고 했습니다. 사실 마리아에게도 개인적인 이유가 있었어요. 그녀의 남편이 기계 수리 일을 하는데 요즘 한국 제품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매뉴얼을 읽을 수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곧이어 소아과의 젊은 의사 선생님도 합류했습니다. 김 박사님이라고 불렀는데 실제로는 케냐 사람이지만 한국 의료진과 자주 교류하다 보니 그런 별명이 붙었어요. 그분은 한국의 최신 의료기술에 대한 논문들을 읽고 싶어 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동료들에게 한글 기초를 가르치는 역할을 맡게 되었어요. 이 선생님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방법을 그대로 전달했습니다. 매주 수요일 저녁 병원 회의실에서 작은 한글 강좌가 시작되었어요. 첫 번째 모임에는 다섯 명이 왔습니다. 마리아와 김 박사님, 그리고 검사실의 기술자 두 분과 약사 한 분이었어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칠판에 한글 자모를 적어가며 설명했습니다. 학생 때부터 누군가를 가르쳐 본 적이 없어서 서툴렀지만 모두들 열심히 들어주었어요. 놀랍게도 둘째 주에는 참가자가 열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소문이 퍼지면서 다른 부서의 직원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특히 의료기기를 자주 다루는 부서에서는 실용적인 도움이 될 것 같다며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병원 원장님께서 직접 강좌에 참석하신 거예요.
원장님은 병원 경영진 회의에서 한국 의료장비 도입이 자주 논의되는데 기초적인 한글 지식이 있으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셨나 봐요. 더욱 놀라운 건 간호대학 학생들까지 참여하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어요. 실습을 나온 학생들이 한글 공부에 관심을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강좌에 합류했습니다. 이들은 젊어서 그런지 한글을 익히는 속도가 정말 빨랐어요. 두 달째가 되자 강좌 참석자가 삼십 명을 넘어섰습니다. 병원 회의실로는 좁아져서 강당으로 장소를 옮겨야 했어요. 저 혼자서는 감당하기 어려워져서 먼저 배운 동료들이 도우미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이 소식이 한국대사관에도 전해졌어요. 김 영사님께서 직접 병원을 방문하셔서 강좌 현장을 보시고는 정말 놀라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식 한글 교재와 교육 자료를 추가로 지원해주겠다고 하셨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첫 번째 수료식이었습니다. 삼 개월간 꾸준히 참석한 열다섯 명에게 수료증을 드렸는데 모두들 정말 기뻐했어요. 특히 마리아는 이제 기본적인 한글 문장을 읽을 수 있게 되었다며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수료식에서 원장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병원이 케냐에서 가장 한글을 잘 아는 의료진을 보유한 곳이 되었다면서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교육이 환자 치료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고 있다고 평가해 주셨어요. 실제로 병원에 한국 의료 장비가 추가로 도입되었을 때 저희가 먼저 배운 내용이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외부 전문가를 불러야 하는 상황에서도 저희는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었거든요. 한글 강좌는 단순한 언어 학습을 넘어서 병원 문화 자체를 바꿔놓았어요. 직원들 사이에 새로운 도전에 대한 의욕이 생겼고 서로 배우고 가르치는 분위기가 조성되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과 케냐 사이의 의료 협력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어요. 동료들은 한국이 의료기술뿐만 아니라 교육 방식까지 정말 체계적이라며 놀라워했습니다. 제가 처음 한글을 배우기 시작했을 때는 오직 사무엘을 치료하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 영향이 병원 전체로, 더 나아가 케냐의 의료계로 확산되고 있어요. 작은 개인적인 필요에서 시작된 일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병원에서 시작된 한글 학습 붐이 언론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지 신문에서 우리 병원의 사례를 대서특필했고 케냐 방송국에서도 특집 프로그램을 제작했어요. 한국어를 배운 의료진이 환자를 더 효과적으로 치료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소식이 케냐 정부에도 전해졌습니다. 보건부 장관이 직접 병원을 방문해서 우리의 활동을 격려해 주셨어요. 장관은 이런 사례가 케냐와 한국 사이의 의료 협력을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모델이 될 것 같다며 정부 차원에서도 지원을 검토해 보겠다고 하셨습니다. 며칠 뒤 한국대사관에서 흥미로운 제안을 해왔어요.
케냐 정부와 함께 더 큰 규모의 한글 보급 프로젝트를 진행해보자는 것이었습니다. 의료 분야뿐만 아니라 기술, 교육, 문화 등 다양한 영역에서 한국어 교육을 확대하자는 계획이었어요. 프로젝트의 첫 번째 단계로 나이로비 국제공항에 한글 안내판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케냐를 방문하는 한국 관광객과 비즈니스맨들의 편의를 도모하는 동시에 케냐 국민들에게 한글에 대한 친숙함을 높이자는 취지였어요. 공항관리공단에서도 적극적으로 호응했습니다. 최근 들어 한국에서 오는 방문객이 늘어나고 있고 한국 기업들의 케냐 진출도 활발해지고 있어서 실용적인 가치가 있다고 판단했거든요. 더구나 우리 병원 사례를 통해 한글 교육의 효과를 직접 확인했으니까요. 안내판 제작 과정에 저도 참여할 수 있었어요. 공항에서 자주 사용되는 용어들의 한글 표기를 검토하고 케냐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표현하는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일 년 전만 해도 한글 한자도 몰랐던 제가 이런 일에 참여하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설치 작업이 시작되던 날, 저는 사무엘과 함께 공항에 갔습니다. 아이의 건강이 많이 회복되어서 이제는 함께 외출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사무엘도 엄마가 배운 신기한 글자가 공항에 걸린다는 사실에 무척 흥미로워했어요. 첫 번째 안내판이 설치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벅찬 감정을 느꼈습니다. 출입국 심사대 위에 걸린 한글 안내판이 마치 두 나라를 잇는 다리처럼 보였어요. 그 글자들이 앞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것을 생각하니 가슴이 뿌듯했습니다. 공항 직원들도 관심을 보였어요. 몇몇 직원들이 저에게 한글을 배우고 싶다고 했습니다. 곧 공항 직원들을 위한 기초 한글 강좌도 시작될 예정이에요. 병원에서 시작된 작은 움직임이 이제는 케냐의 관문인 공항까지 확산된 것입니다. 안내판 설치가 완료된 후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케냐 교통부 장관과 한국대사, 공항공사 사장 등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어요. 저도 한글 교육 사례 발표자로 초대받아서 그동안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발표를 마친 후 한 기자가 제게 질문했어요. 한글을 배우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이 무엇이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서로 다른 문화와 사람들을 이어주는 다리라는 것을 깨달았다고요. 개막식이 끝난 후 저는 사무엘과 함께 공항을 천천히 걸어 다녔습니다. 곳곳에 설치된 한글 안내판들을 보면서 아이에게 하나하나 읽어주었어요. 사무엘도 조금씩 한글을 배우기 시작해서 간단한 글자는 읽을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모든 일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는 것을요.
사무엘의 병으로 시작된 절망적인 상황이 결국 두 나라 사이에 새로운 가교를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개인의 작은 필요가 사회 전체의 변화로 이어진 것이에요. 지금 이 순간 나이로비 국제공항에는 한글과 영어, 스와힐리어가 나란히 걸려 있습니다. 케냐 사람들은 더 이상 한글을 외계 문자라고 부르지 않아요. 오히려 배워보고 싶은 흥미로운 언어로 여기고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는 한국 드라마나 음악에 관심을 갖는 이들도 늘어나고 있어서 한글에 대한 호감도가 더욱 높아지고 있어요. 저에게 한글은 이제 아들의 생명을 구해준 은인이자 새로운 세상을 열어준 열쇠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언어가 단순한 문자 체계를 넘어 사람과 사람, 문화와 문화를 잇는 살아있는 다리라는 것을 가르쳐준 소중한 선생님이기도 해요. 그리고 이것이 제가 한국 한글에서 발견한 새로운 희망의 이야기예요. 이 이야기가 감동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동을 함께 해주세요. 오늘도 감동일주와 함께 해주신 분들 가정에 건강과 풍요와 행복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